나눠줄게 우리 사랑을. 너라면 줄 수 있어 모든 걸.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두 손을 꼭 잡고 로니와 함께 로니맘.
멋지게 꾸려볼게요. 박수가 시작입니다. 네, 여기 할게요. 레크레이션 전문 진행자, 제 이름은 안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막 함성 소리도 들리고 하는데 제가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로나, 잘해. 엄마 아빠 잘 보고 있을게.
자, 케이팝 작품입니다.
나중에 만나.
우리 꽃보다 더 예쁜 우리 햇살반 여자친구들의 예쁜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는 꽃잎반입니다. 박수 어디 갔습니까? 박수요! 보글보글이라는 작품입니다. 우리 귀엽고 깜찍한 의상을 입고 우리 사랑의 화살을 날리면서 행복한 미소로 부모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그런 순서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I like the 보글, hey, you like the 보글, hey, we like the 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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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글. I like the 보글, you like the 보글, I like the 보글, yeah. 맘마마 머리, 맘마마 머리, 파마로 말린 내 머리 머리 보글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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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라 으쌰 랄랄라면이 랄랄라면이 파송송 계란 빨간 라면이 보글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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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라차차 방글방글 웃는 얼굴 하이하이요 보글보글 화난 얼굴 바이바이요. 누가 누가 더 예쁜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방울방울 세상이 방울방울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하야 거울 속 내 얼굴이 방글방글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멍멍멍멍이 멍멍멍멍이 복실복실한 예쁜 멍멍이 보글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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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라 으쌰 엉덩이 덩이 원숭이 엉덩이 신나게 춤을 춰 엉덩이 덩이 보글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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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라차차 방글방글 웃는 얼굴 하이하이요. 보글보글 화난 얼굴 바이바이요. 누가 누가 더 예쁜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방울방울 세상이 방울방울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하야 거울 속 내 얼굴이 방글방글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버블 버블. I like the bubble, hey, you like the bubble, hey, we like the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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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bble. 방울방울 세상이 방울방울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하야 거울 속 내 얼굴이 방글방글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오케이.
와, 잘했어. 잘했어. 자, 가만히 있어봐. 선생님, 자, 지금부터 친구들의 앵콜곡을 한번 청해 볼 건데요. 요거를 친구들한테 아까 물어봤더니 이걸 아빠랑 꼭 한번 해보고 싶대네요.
뭐야?
그래서 친구들이 아빠, 되도록이면 아빠, 아빠가 내 아이 뒤에서 이렇게 오면 좋은데
I like the bubble, hey, you like the bubble, hey, we like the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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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bble. I like the bubble, you like the bubble, bubble. I like the bubble, yeah. 맘마마 머리, 맘마마 머리, 파마로 말린 내 머리 머리 보글보글.
아이고 잘하네. 친구들도 잘하고.
보글보글 으쌰라 으쌰 랄랄라면이 랄랄라면이 파송송 계란 빨간 라면이 보글보글 보글보글.
우리 엄마 아빠 좀 웃으면서 하세요.
짜라짜짜 방글방글 하이하이요.
아이자.
부글부글 화난 얼굴 바이바이요. 누가 누가 더 예쁜가 가위바위보.
<laughs> 자, 요 정도 하겠습니다. 박수. 와. <laughs> 주먹 앉으세요. 가위바위보 가위 앉으세요. 가위바위보 보자기 앉으시고, 가위바위보 주먹 앉으세요. 가위바위보 가위 앉으시고, 가위바위보 보자기 앉으세요.
아이고.
이렇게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 한 번 더 하겠다. 없는 사이 세팅이 다 완료됐고요. 다음 친구들, 꽃잎반 친구들 등장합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자, 오르프 활동으로 우리 친구들이 익혔던 여러 가지 악기를 가지고 자, 친구들 표현하는 순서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좋습니다. 준비됐대요. 자, 박수 쳐주시면 노래 나옵니다.
우리는 멋쟁이 오르프 악기지요. 이 세상에 아름다운 음악을 선물해요. 내 이름은 큰부, 내 이름은 뜬머리, 내 이름은 마라가시, 내 이름은 큰부. 우리 다 같이 연주해볼까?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와.
그럴 때는 우리의 노래를 들어봐요. 당신의 마음이 위로될 거야. 우리들은 어린이 오르프 아기지요. 이 세상이 아름다운 음악을 선물해요. 내 이름은 큰부, 내 이름은 탬버린, 내 이름은 마라카스, 내 이름은 큰부. 우리 다시 한번 연주해볼까?
이야, 이렇게 잘하는데 박수가 작은 것 같지 않습니까? 너무 잘했습니다. 바로 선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부신 햇살에 찬란한 내일을 담아 너와 함께 가리. 자유로운 새처럼 저 높이 하늘을 날아보세. 덩실덩실 신명나게 리듬에 몸을 맡겨 아리랑.
귀여워. 아, 각이 안 맞네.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흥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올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사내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추동이 어깨춤 철로 더덩시. 풍악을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자, 우리 원장님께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잘한다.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사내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추궁이 어깨춤 절로 더덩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아이고야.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보자기 앉으시고요. 가위바위보 주먹 앉으시고 핀잔 주지 마세요. 가위바위보 가위 앉으시고요. 가위바위보 보자기 앉으세요. 가위바위보 주먹 앉으시고 가위바위보 다 된 것 같아요. 영어 선생님 준비 다 되셨습니까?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노래 나옵니다.
아무것도 안 해, 왜? 머리띠가 자꾸 내려가.
머리띠 머리띠.
안전해 도진이가.
Green, blue, indigo, violet, wow, rainbow. What color is it now?
아이고 아이고.
What color is it
머리띠 어떡하노?
아, 로니도 무지개구나. 저 세 명은.
What color?
아,
Orange,
yellow 이렇게 하네.
green, blue, indigo, violet, wow, rainbow. Oh no! Oh no! Oh no! No, no! Oh no! No! What happened? No, no, no! It's black!
머리띠.
Get on the spaceship.
아이고 아이고. 머리띠 머리띠.
Trip to another place. When we see an alien, just say hello.
자, 신나는 순서대 박수 치면서 짝, 짝, 짝.
Far over there, rabbits living in a round bright big shiny moon. One, two, one, two, pounding for their food. Let's go and meet them now. Get on the spaceship. Trip to another place. When we see an alien, just say hello.
이야.
고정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와.
노래가 노래가 너무 슬픈데 내용이
어. 애들이 따라 불러. 아까 따라 부르면서 하는 거야.
너무 슬픈데.
와!
와, 잘... 자, 지금부터 사랑해를 외쳐볼게요. 사랑해요. 우유빛깔 원조 얼짱 너만 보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박수.
엄마 내가 사랑합니다. 내가 있어 엄마 아빠 사랑해요.
와, 귀여워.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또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장님 이하 선생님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아이의 선생님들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로나, 로니 오늘 저녁 뭐 먹을래?
엉엉하면
에?
<laughs> 로니 치킨 아니면 짜장면 먹기로 했잖아.
짜장면?
뭐 먹고 싶어?
아니야.
탕수육?
라면.
라면이 먹고 싶다고?
라면?
탕후루.
탕수육? 탕수육 먹을까 우리 가서? 좋아.